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사 절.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가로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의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들어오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저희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저희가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저희와 싸우면 정녕 저희보다 강할지라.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의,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 떠나게 하고 저희 대신에 장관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충수하고 말도 그대로 병거도 그대로 충수하고 우리가 병지에서 저희와 싸우면 정녕 저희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들어오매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점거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점거함을 입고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저희 앞에 진을 치니 이스라엘은 염소 새끼의 두 적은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내 손에 붙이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이 서로 대한 지 칠 일이라. 제칠 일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이 그 남은 자 이만 칠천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 신복들이 저에게 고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테두리를 머리에 이고 이스라엘 왕에게로 나가면 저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다 하고 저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테두리를 머리에 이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러 가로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나의 생명을 살려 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가로되 저가 오히려 살았느냐? 저는 나의 형제니라. 그 사람들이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가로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가로되 너희는 가서 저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오니 왕이 저를 병거에 올린지라. 다같이요. 벤하닷이 왕께 고하되 내 부친이 당신의 부친에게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게 돌려보내리이다. 또 나의 부친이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가로되 내가 이 약조로 당신을 놓으리다 하고 이에 더불어 약조하고 저를 놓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심판을 내릴 때와 긍휼을 베풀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 주일부터 어제까지 이어지는 이 열왕기상 이십 장의 앞부분을 알아야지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람나라의 벤하닷 왕, 이 아람나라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시리아를 가리킵니다. 아람나라의 벤하닷 왕이 굉장히 강력하여서 주변에 조그마한 왕국이라 할 수 있을까요? 도시국가 형태의 조그마한 그 왕들 삼십이 명과 더불어서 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아마도 여기 삼십이 왕은 아람나라에 복속되어서 조공을 바치는 그러한 관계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든 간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군대가 몰려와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를 포위했습니다. 그리고 위협을 가하자 벤하닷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희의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너희의 아내, 너희의 자식들, 그리고 너희 나라에 있는 모든 은금이 다 내 것이다. 아합왕도 이에 비를 맞추어서 그렇습니다. 제 나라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벤하닷 왕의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벤하닷이 여기에서 무리한 요구를 한 걸음 더 나가 합니다. 내일 내가 내 신하들을 사마리아 성으로 보낼 것인데 우리 신하들이 들어가서 어느 집이든지 들어가서 마음에 드는 것 지목하여 가지고 오면 손대지 말라. 다 그것은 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항복을 했는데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완전히 모욕적인 그러한 말과 행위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이 지나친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어서 완곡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러자 벤하닷이 분노하여서 내가 사마리아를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 버리겠다고 그렇게 호언장담을 합니다. 사실 객관적인 전력에서 보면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 아람 나라와 그 연합 군대와 비교했을 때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이스라엘 군대를 다 모아보니까 그 넓은 들판에 두 적은 염소떼와 같습니다. 겨우 한 몇천 명 정도 됩니다. 반면에 아람 군대는 그 온 들판에 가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합 왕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객관적으로 아람 군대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많은 군대를 너무나도 작고 약한 이스라엘 군대 손에 붙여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대승을 거둘 것이다. 이것은 어떠한 이유로도 설명이 될 수 없고 납득될 수 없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겠다면 반드시 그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말씀 그대로 아람 군대가 대패를 당하고 도무지 피할 수 없는 그 전쟁에서 완전히 무너져 도망가고 맙니다. 승리 후에 바로 아합 왕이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조언을 합니다. 여기에 만족하지 말고 내년에 이제 봄이 되면 다시 전쟁할 때가 돌아오는데 그때까지 힘을 기르고 그때까지 전쟁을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이 적은 것으로 저 놀라운 어마어마한 군대를 능히 이기게 하셨다면 다음에도 또 그렇게 하시겠지. 예, 당연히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해야 할 것, 우리가 준비할 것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오늘 성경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전쟁에서 대패한 아람 나라의 신하들이 벤하닷 왕에게 조언을 합니다. 이번 싸움에서 잃어버린 군대와 병거와 말을 충수하라. 그 수를 다 보충하라는 것입니다. 채워넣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스라엘의 신은 산의 신이란 것입니다.
왜 우리가 지난번에 졌느냐? 우리가 지난번에 산을 끼고 전쟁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는 산에서만 힘을 쓰는 산의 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 것이다. 만일 우리가 전쟁터를 옮겨서 평지에 싸우면 이스라엘의 신은 힘을 쓸 수 없어서 우리가 이길 것이다 라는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이것은 이 팔레스타인 그리고 북쪽의 이 아람나라를 포함한 고대 근동 지역의 다신교 개념에서 나온 생각입니다. 이들의 신 개념은 전형적인 지역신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여기 애난데일 우리 성도들이 거의 대부분 오셨는데, 하나님은 이 애난데일에만 힘을 쓰는 신이고, 애난데일을 떠나서 사구오 우리 노스를 타고 쭉 올라오다가 한 폴스 처치 가까이 오면 보통 힘이 떨어지고, 맥클린에 딱 오면 아무리 여기서 부러지도 응답 없다. 이런 논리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생각 같지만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신은 우리 지역에서만 힘을 쓴다. 그러므로 그 지역을 벗어나면 아무 힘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지역에서 힘을 쓰는 그 신을 또다시 우리가 섬겨야 된다. 그래서 다신교가 발달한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바로 그런 개념에서 자기가 들어보니까 이스라엘의 신은 산의 신이란 것입니다. 그러면 무대를 바로 평지로 옮겨 싸우면 성산이 우리에게 있다. 그러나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계시지 아니하는 곳이 없고 그분은 온 땅에 충만하시는 분이십니다. 저 하늘 높이에도, 저 깊은 바다에도, 그리고 저 먼 원방 그 어디나 계시지 아니하신 곳이 없고 그분의 힘과 능력은 조금도 줄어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싸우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시고 그 하나님이 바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의 손에 맡기시면 그것이 산이든 골짜기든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제한되어서 야, 내가 그쪽에서는 도무지 자신 없는데 좀 더 이쪽으로 좀 와서 한번 나한테 구할래? 그런 하나님이 아니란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살피시고 당신의 전능함으로 능히 도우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람 신하의 조언대로 전쟁이 드디어 아벡 평지에서 펼쳐집니다. 이미 언급했던 것처럼 그 넓은 평지에 양군대가 대를 이 진영을 딱 구성해서 대립하고 있는데 보니까 이스라엘 군대는 두 적은 염소떼에 불과하고 그리고 아람 군대는 온 땅을 가득 채웠습니다. 정말 한눈에 봐도 이미 싸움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이스라엘 군대의 손에 붙여 주시자마자 그대로 그 거대한 아람 군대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무너뜨려 주시면, 하나님께서 쓰러뜨려 주시면 아무리 아무리 버티고 세우려 해도 그 위로 다 쏟아지고 넘어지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붙드시면 너무나 너무나 부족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것들도 흔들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하루에 십만 명의 그 아람 군대가 추풍 낙엽처럼 정말 몇천 명에 불과한 이스라엘 군대에 의해서 쓸려나갑니다. 그러니 이것은 이스라엘 군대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들 뒤에 계시고 친히 전쟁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더 드러나는 것입니다. 벤하닷 왕이 정말 남은 일부의 군대를 이끌고 가까운 성으로 도망을 칩니다. 완전히 갇혔습니다. 이대로 가다가 다 몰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아람 왕의 신하들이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왕이여, 들어보니까 이스라엘의 왕들은 인자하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그러므로 진심은 아닐지라도 쇼라도 한번 하십시오. 굵은 베를 구하여서 몸에 걸치고 머리에 정말 이 테두리 두건을 쓰고 마치 초상난 사람처럼 그렇게 완전히 낮아진 모습으로 슬퍼하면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러한 모습으로 나가면 혹시라도 그가 왕을 인자하게 여길지 누가 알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합니다. 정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적시로 베옷을 구하여서 모두가 베옷을 입고 정말 낮아진 심령으로 나의 생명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이스라엘 왕에게 가서 엎드립니다. 그런데 아합왕이 어떡합니까? 그것을 보고 마음이 동하여 그 아람 왕 벤하닷을 내 형제라고 하면서 그렇게 받아줍니다. 그러니까 벤하닷이 아부를 하죠. 내가 다스리는 다메섹 거리, 오늘날로 다마스커스죠. 다메섹 거리에 도로를 닦고 그 거리를 바로 아합왕 당신의 이름으로 거리명을 정하겠습니다. 아합왕로라고 말입니다. 이 말에 기분이 좋아져서 아합왕이 아람 나라의 벤하닷 왕을 그냥 내보내줍니다. 내일 보겠지만 바로 하나님께서 아람 나라를 이스라엘에 붙여서 완전히 끝낼 기회를 주셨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쓸데없는 동정심으로 바로 이 좋은 기회를 날리고 맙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책망하고 오히려 그가 당할 참 진노를 말씀하는 것이 내일 본문에 나옵니다. 여러분, 아합왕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때를 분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정작 긍휼을 베풀어야 할 사람에게는 무섭게 다루고 긍휼 대신 심판을 내려야 할 사람에게는 사사로운 감정에 이끌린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아합왕은 후일에 열왕기상 이십이 장은 아합왕이 죽는 장면으로 끝나는데 다름 아닌 아람 나라의 군대에 의해서 죽임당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합왕처럼 정반대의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정말 긍휼을 베풀어야 할 때 그때 긍휼을 베풀어야 되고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하여서 명확하게 정확하게 결단 내리고 하나님의 뜻에 서서 매섭게 다뤄야 할 때 그렇지 못하고서 엉뚱하게 사사로운 정에 이끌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모든 대의를 어그리고 마는 것은 아닌지.
자신이 없다면 그러한 결정의 순간이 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여, 어느 것이 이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입니까? 저희의 사사로운 감정에 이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인도함을 받게 하여 달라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단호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할 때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고 바로 자신이 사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주님께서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산의 신도 아니요 평지에만 갇힌 신도 아니요 우리 하나님은 온 땅에 충만하신 그러한 분이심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감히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는 담대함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긍휼을 베풀어야 할 때와 단호하게 심판을 내려야 할 때 하나님 명확하게 우리가 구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 가장 적합한 결정을 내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